먼저 윤석열 후보의 대장동 관련 봐주기 수사 의혹. 이 의혹의 중심에는 2011년 대검 중수부가 대장동 개발 사업에 1,000억 원 이상을 대출해준 부산저축은행을 수사할 당시 대장동 대출 브로커로 수사망에 올랐던 조우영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조우영의 부탁을 받은 김만배와 박영수 변호사가 평소 친분이 있던 윤석열 당시 부산저축은행 주임검사에게 부탁해 사건을 무마했다는 의혹입니다. 먼저 김만배 씨는 자신이 조우영을 박영수 변호사에게 소개해줬다고 말합니다.
친구의
근데 얘가 이제 다른 기자를 통해서 찾아와.
조우영이라고.
조우영이가 나를.
응. 응. 아, 조우영이 찾아온다고? 어.
왜냐면 형님 제가 이렇게 수사받고 있는데 다른 기자분들이 해결했는데 못 해주는데 형님 좀 해결해 주세요. 그래서 그래? 근데 형이 직접 가서 얘기하기는 어렵다. 응? 내가 이 법조 오래 기자인데 내가 검사한테 가서 대검 가서 내가 다 안다.
응. 응.
솔직히 아는데, 응?
응.
내 동생이니까 해줘라 하면 어떻게 되겠냐. 내가 돈 받고 해주는 줄 알지. 성열이 형 내 동생이야 이렇게 어떻게 하냐. 그 당시에 윤석열이 과장 조
응.
남편이 주임검사야.
응.
그래서 박영수를 소개해줘 내가.
아, 조우영한테.
예, 박영수 변호사를.
예, 예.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그물을 소개해줬네. 예.
왜냐면 나는 형 그 혈관을 다 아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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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통할 만한 사람을 다.
통할 만한을 소개해줬지.
그리고 그 이후 일은 이렇게 진행됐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박영수 변호사를 소개해줬더니 박영수가 진단을 하더니 나한테 야 그놈 보고 가서 덜덜덜덜 떨고 오니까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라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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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검찰 들어가서 대검에서 부르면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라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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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내가 나도 모르고 그냥 야 형님이 그랬는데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랜다. 그러니까 진짜로 갔더니 커피 한 잔 주면서 응, 얘기 다 들었어. 그렇지 가 인마 이러면서 보내더래.
김만배 씨는 윤석열 당시 부산저축은행 부실대출 사건 주임검사가 이 사건에 어떻게 관여했는지도 언급합니다.
그 누가 아까 그 검사가? 아니, 누가?
윤석열이가 네가 조우영이야 이러면서
아, 윤석열한테서 윤석열이가 보냈단 말이야?
그럼 그 커피 뭐 하면서 뭐 몇 가지를 하더니 보내주더래.
어.
그래서 사건이 없어졌어. 근데
그럼 아니 잠깐만. 조우영이 그러니까 박영수가 안 돼.
이거 기사 나가면 나는 큰일 나.
그러니까 그 박영수가 그러면 윤석열하고 통했던 거야?
윤석열이를 데리고 있던 애지.
아니, 데리고 있었기 때문에.
통했지. 그냥 봐줬지.
음,
그러면서 부산저축은행 회장만 꼬링시키고 부회장 김양 부회장도 꼬링시키고 이랬지.
음, 음.
지난해 9월 녹음된 김만배의 이 말은 조우형을 전혀 모르고 봐주기 수사를 한 사실이 없다던 윤석열 후보의 주장과는 배치되는 증언입니다.
조우형한테 커피는 왜 사주셨어요? 그럼 왜 타주셨어요?
저는 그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아니, 희한하네요.
<laughs> 참. 갖다 붙이려고 10년 전 것까지.
자, 그러면 3부.